자, 오늘도 많이 오셔서 감사합니다. 아, 새벽에 맨날 늦게 와서 미안해요. 리얼사운드 하고 시작할게요. 리얼사운드 지금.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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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너무 빨리 달았어. 아, 오늘따라 좀 다른데. 아, 오늘 억울해 왜 이렇게 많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여러분이 많이 많이 다시 보고 싶다는 그 시장 양념치킨, 아니 시장 통닭 양념치킨 아니라 양념은 칠리랑 어, 일반 양념 그리고 머스타드, 소금 어, 이렇게 있네요. 자, 시작해보죠. 야, 리얼사운드 지금이야. 아, 와, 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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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자, 이쪽부터. 어, 뜨거워. 음. 와, 살 보세요. 배고파서 아침에 밥을 못 먹어가지고. 아, 뜨거워. 기다려봐, 핀지 확인해 볼게요.
아, 진짜 피야? 이게 진짜 필까? 여러분 혹시나 해서 제가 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이 걱정해 주시니까 이것만 패스할게요. 아우 뜨거워. 이렇게 된 부분, 사실 이렇게 된 부분은 튀김옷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이 살이 그냥 익어버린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뜨겁게 된 닭이 그렇게 이, 어, 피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칠리 소스, 음, 그리고 양념. 음. 에이, 이 정도는 괜찮아요, 여러분. 카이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니야. 이렇게 큰 되게 막 살 많은 데가 이게 다 익었는데 저게 안 익었을 리가 없어. 아, 물론 한쪽이 약간 기름 바깥쪽으로 떠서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정말 치킨을 많이 먹고 살았거든요. 음, 괜찮아요. 칠리 소스 좋아하세요, 저, 여러분? 음. 와, 양념보다 칠리 소스가 되게 괜찮다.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닭이 커요. 닭이 커. 자, 음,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퍽퍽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처럼 이렇게 살이 이렇게 막 튀김옷 없이 익어서 오면 힘들어요, 힘들어. 그래서 이런 부분은 소스랑 같이. 음, 괜찮아요. 아니, 어차피 뭐냐, 퍽퍽살이란 단어를 못 알아듣는 사람도 없고. 아이고, 아이고. 아케님이 솔로여서 커플치킨 드시는 건가요? 이거 한 마리 다. 이거 한 마리야, 한 마리. 소스 발음해봐요, 소스. 왜? 아니, 사람들이 꼭 소스 하면 얘기를 막.
음? 아니, 다들 발음을 어떻게 하길래 나한테 그래? 소스. 그냥 그러려니 하자. 근데 발음이 문제 있나 보다. 저는 양념보다는 소스라고 한다고? 근데 그런 게 차이가 있어요. 제가 웹, <clears throat> 웹 쪽으로 코딩 개발을 할 때 다 소스라고 해가지고 소스? 아, 스까지 해야 돼? 스도 아니고 스야? 그냥 치, 그 시장 옛날 치킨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여러분. 오. 제가 시장은 잘 안 가는데 사실 시장에 장날에만 파는 그런 치킨들이 있는 거 알아요, 여러분? 그리고 맛있어. 아, 지금도 <clears throat> 개발자가 그만둔 건 아니에요. 어플 내려고 되게 삼 년 정도 준비도 하고 있고. 보건님 백 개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크, 맞아요. 자, 잠시 후에 리얼사운드 한번 가죠. 음, 저는 사실 직업이 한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일 들어가면 하, 하는 일도 있고, 꾸준히 공부하면서 하는 일도 있고, 저는 공부는 늘 해요. 늘. 근데 방송을 하면서 게임도 하니까 게임하는 시간이 있을 뿐이지 방송 끄면 게임하는 시간도 없어요. 이 년 전보다 살찌긴 했어요. 아, 근데 오늘은 자다 일어나가지고 조금 살이 더 쪄 보일 거예요. 자, 리얼사운드 한번 가자. 치킨이야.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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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도 있-, 닭다리가 있었네.
생방송. 와, 칠리 소스. 가격은 만 육천 원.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시장 장날에 가면 더 싸게 구해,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그냥 점포에서 사, 샀으니까 사실 이 가격인데.
음. 아, 꼭 이렇게 중간에 뼈가 있어가지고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물었는데 뼈야. 살만 보고 무, 물었는데 뼈야. 이런 거. 이런 거 안 좋습니다. 뼈부터 제거를 하고. 약간 기분 나쁜 소리가 갑자기 싹 들리죠. 부드득, 오드득. 음. 여러분 후라이드 드실 때 소금 드세요? 그냥 있길래 뜯어놓긴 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양념이랑 이렇게 후라이드를 만약에 반반 시키면 되게 이상했어. 소금? 굳이 맛있는 이런 양념 시리즈가 다 있는데, 음? 얼마나 맛있어. 굳이 소금을 먹고 싶지 않아. 그렇지 않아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야. 칠리 괜찮나요 생각보다? 이렇게 딱딱해진 부분, 딱딱해진 게 아니라 이렇게 튀김옷이 있을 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튀김옷이 없는 거죠 이건. 근데 이거 양념이랑 먹으면 돼요. 음, 이거 중간에 뼈가 너무 많아. 와, 오늘 왜 이렇게 잘 들어가지? 닭이 큰데도 두 마리를 시켜도 되, 됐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채팅에 관종이 들어와도 그냥 <laughs> 모르는 척 하세요. 더 좋아서 하니까, 더 좋아서 더 관종짓 하니까.
아, 제사닭은 또 다른가요? 제가 집이 제사나 막 차례 이런 거 안 지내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올라온 것들은 그냥 진짜 실제로 구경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사람 죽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구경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보통 어떻게 되나. 딱히 집에 종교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아, 저랑 안 겹치게? 아, 죄송합니다. 음, 제가 더 신경 썼어야 되는데. 음, 야, 이거 왠지 기분 좋은 모양 아닙니까? 그죠? 기분 좋은 모양. 이야, 이거 중계방 좀 올려주세요. 중계방 보기 싫으면 이제 본방 오세요, 여러분. 근데 어느 방이나 그래. 다 그래. 어느 방이나 저도 좀 통제를 하고 싶은데 어느 방이나 그게 다 막을 수 있는 방이 한 명도 없는데 어떻게. 이건 거의 순살. 여러분, 저 살 많이 쪄요. 근데 제가 요즘 생각이 많아서 운동도 되게 길게 하고 있거든요. 그제 여섯 시간 하고 어제 운동을 세 시간 좀 안 하게 했는데 그러고 나서 두 시간 동안 걸어 다녔어. 비 맞으면서. 그냥 요즘 생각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것도 있고 <clears throat> 막 그냥 여러 가지 뭐 집안 문제도 있고.
아니, 비 맞아도 어제 그렇게 막 되게 추운 날씨도 아니었는데. 제가 몸에 열이 많아서 항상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드라마나 그런 데 보면 막, 응? 여주인공이 막 비 맞고 막 이렇게 막 감기 걸려서 막 힘들고 막 그런 게 나오잖아. 아니, 더운 날씨에 비를 맞는데 왜 감기에 걸리지? 막 저는 옛날부터 그랬어요. 그래서 낮에 커피 한 잔 먹고 나갔다가 홍차 한 잔 먹고, 먹고 그냥 잤어요. 그래서 그런가 일어나니까 그냥 막, 어. 사실 오늘 먹고 싶은 메뉴가 있었는데 우삼겹 그거 먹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이 시간에 열진 않더라고요. 와, 잠깐 잠깐 얘기한다고 막 이렇게 해놓은 게 치킨이 식었어. 소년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님들 이 부분은 어떻게 먹어? 난 사실 이렇게 집히는데 이렇게 먹는데 살이 없어. 그래서 저는 사실 많이 안 하려고 그냥 이 위에 살만 다 집어먹고 말아. 아이고 이거. 자, 뭐, 아, 목은 먹는 게 아닌데. 나 오늘 미쳤나? 한 세 마리는 더 먹을 수, 그냥, 그냥 좀 거짓말 못해서. 음, 서, 세, 세월호님 서포트 감사합니다. 음. 밤이고 이 정도가 적당해요. 뭘 더 먹어. 낮에 그냥 요즘 기분이 우울해서 이상하게 낮에 진짜 잘 안 먹게 돼.
방송에 관한 질문은 받지 않습니다. 방송 장비나 이런 거에 대한 질문 안 받아요. 요즘 낮에 덥지 않나요? 입맛이 또 맞아. 계절 변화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저도. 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저 날개 기역자의 저 부분은 못 먹겠어. 어? 단양님 감사합니다. 이게 쏙 빠지면 참 좋은데 이렇게 너무 바짝 튀긴 것들은 안 빠져. 이렇게. 너무 진지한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갑자기 좀 빠진 것 같아요. 사실 그렇게 진지한 얘기는 아니었는데 어쨌든 오늘 잘 먹었습니다.